안녕하세요, 뺑가라이입니다. 오늘로써 난이도별로 홈페이지형 블로그 만들기 아홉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떤 방식으로 만들면 좋을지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곧 다가올 설날을 맞이해서 인사 메시지를 담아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들을 제 블로그에 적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Let's get it! 한번 보시면 전체 배경 스킨 이미지는 gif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메뉴 버튼 구성은 아래로 두 줄 형태로 게시판 버튼과 에스엔에스 그리고 검색창이 있습니다. 마우스 좌측 버튼을 이용해서 위젯 영역을 보시게 되면 세 줄 형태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줄은 공간 위젯이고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은 버튼 이미지로 되어 있습니다. 에프 십일 키를 누르셔서 전체 보기 화면으로 하신 뒤 프린트 스크린 키 누르시고 그림판에 붙여넣기 하세요. 자르기 기능을 이용해서 배경 스킨을 정리해보니 높이가 구백 정도네요. 선택 기능으로 첫 번째 공간 위젯 사이즈를 보니 높이가 이십육으로 나오네요. 공간 위젯으로 만들 경우 높이를 이십으로 하면 됩니다. 두 번째 버튼 이미지 높이를 보니 삼십오 픽셀인데 공간 위젯 작업할 때는 높이를 이십구로 하고 투명 이미지로 만들 때는 높이를 삼십이로 하는데 미리캔버스에서 제작할 때 최소 사이즈가 삼십이라서 거기에 맞춘 겁니다. 세 번째 버튼 이미지 높이는 백이십사네요. 공간 위젯으로 제작하면 높이를 백십팔로 하시고 투명 이미지로 제작하시 백이십일로 하시면 됩니다. 전체 이미지를 선택 영역으로 잡으시고 컨트롤 C 누르신 뒤 미리캔버스 창을 여시고 캔버스 사이즈를 가로 천구백이십에 높이 구백으로 적용하세요. 캔버스 사이즈를 가로 천구백이십으로 하는 이유는 나중에 만들어진 배경 스킨 이미지를 영상으로 저장할 텐데 영상 크기의 최대 사이즈 가로폭이 천구백이십입니다. 복사한 이미지를 붙여넣기 하고 화면에 가득 채워서 늘리신 뒤 작업에 방해되지 않도록 투명도를 조절하세요. 눈금선과 이미지가 가운데에 맞춰져 있으면 오른쪽 방향키를 열두 번 움직이셔서 오차를 미리 적용하신 뒤 움직이지 않게 잠급니다. 메뉴 버튼 이미지를 만들어 볼 텐데 요소 항목에서 프레임을 클릭해보면 사각형 형태의 외곽선 프레임을 선택하고 크기를 가로 백칠십에 세로는 대략 백삼십 정도로 맞추고 복사 붙이기 형태로 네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프레임에 들어갈 이미지나 사진을 가져와서 하나씩 프레임 안으로 넣습니다. 사이즈가 안 맞으면 더블 클릭하셔서 크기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에스엔에스 이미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요소에서 쪽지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가져온 쪽지 이미지가 전부 컬러로 되어 있네요. 이런 형태의 경우는 나중에 색깔을 조정할 때 변경하기 어려우니 투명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화면에 잘 보이게 잠깐 옮기신 뒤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시고 그림판으로 넘어와서 붙여넣기 하세요. 선택 기능을 이용해서 쪽지 이미지를 대략 선택 영역으로 잡으신 뒤 자동 선택을 클릭하세요. 선택된 이미지는 밝게 나오고 선택되지 않는 부분은 검게 나오게 되는데 추가 기능으로 되어 있으면 파란색 쪽지 이미지의 마우스 좌측 버튼을 클릭하면 같은 색상 영역이 밝은 색으로 나옵니다. 다 되셨으면 완료 버튼 클릭하시고 컨트롤 C 누르신 뒤 미리 캔버스로 다시 넘어와서 컨트롤 V 하세요. 어때요? 투명 이미지가 만들어졌죠? 기존 이미지를 이제 지우고 가져온 이미지로 사이즈를 조절해서 배치하세요. 이런 식으로 필요한 이미지를 검색하시고 동일한 크기로 조절하시고 이미지를 가져오실 때는 원이나 사각형 형태로 통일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텍스트 글자 부분도 한번 꾸며볼 텐데 불규칙도형 프레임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런 프레임을 이용해서 방향을 돌리고 늘리고 모양을 조금 정리해서 가다듬어서 배치한 뒤 복사해서 붙여넣기 방식으로 네 개를 만들어 보세요. 이번에도 신기한 방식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서 가져올 텐데 아무 레이어나 클릭해서 색상을 클릭해서 보면 색상표가 보이시죠? 이렇게 열어둔 상태에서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화면 캡처하는 단축키 하나 알려드리는데 버튼 세 개를 차례대로 눌러야 합니다. Shift 키 누르시고 윈도우 키 누르신 뒤 알파벳 S를 누르세요. 화면이 어두워지죠? 색상표를 마우스 좌측 버튼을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 영역으로 잡으세요. 그림판 화면으로 와서 컨트롤 V 하면 방금 선택 영역 이미지가 붙여넣기 됐죠? 여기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 기능을 이용해서 영역으로 잡으신 뒤 컨트롤 C 하시고 미리캔버스 창으로 넘어와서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복사한 색상 이미지가 넘어옵니다. 그대로 이미지를 끌고 와서 프레임에 넣으신 뒤 다른 프레임에도 동일한 방식으로 다양한 색상을 가져와서 텍스트 배경 이미지를 만들어 보세요. 텍스트 항목을 클릭해서 원하는 폰트를 사용해서 게시판 이름을 꾸며볼게요. 폰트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나눔 손글씨 장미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메뉴 버튼 디자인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배경 이미지를 만들어 볼 텐데 예전에 영상 편집에 관한 내용을 다룰 때 잠시 소개해드린 멸치라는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해서 짧은 영상을 제작해 볼게요. 인기 항목에 명절 인사가 보이네요. 이걸로 선택하고 연필 모양을 터치해서 메시지를 수정해서 작성합니다.
완료 버튼 터치하면 영상이 인코딩되고 스마트폰에 저장이 됩니다. 스마트폰에 저장된 파일을 미리캔버스로 가져오셔서 화면에 넘치도록 영상 크기를 늘리세요. 메뉴 버튼 이미지가 잘 보이도록 영상 레이어 위치를 제일 뒤로 옮기도록 하세요. 메뉴 버튼 프레임 색상과 에스엔에스 색상을 통일감 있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검색 창 위젯이 만들어질 부분에 돼지꼬리 요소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주고 텍스트를 이용해서 설명 정보도 같이 넣어볼게요. 다 되셨으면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고 동영상 항목을 클릭하시고 파일 형식은 엠피포로 선택하시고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참고로 저장된 영상은 gif로 변환했을 때 십 배 정도 파일 크기가 커지게 되므로 다운로드 할 때 영상 파일 크기가 이 메가바이트 이내인지 확인하세요. 다운받은 영상을 보니 다행히 파일 크기가 이 메가바이트를 넘지 않았네요. gif 파일로 전환해 볼 텐데 convertio라는 사이트를 이용해 볼 겁니다. 영상 아래 주소 남겨놓겠습니다. 다운받은 영상을 드래그 드롭으로 가져오시거나 파일 선택 항목을 이용해서 파일을 가져오신 뒤 가운데 점 세 개 부분 클릭하시고 gif 클릭하신 뒤 변환 버튼 클릭하면 변환 완료 메시지가 뜹니다. 만들어진 gif 파일 용량 정보가 보이게 되는데 이십 메가바이트를 넘지 않았네요. 다운로드 버튼 클릭하셔서 다운받으세요. 미리캔버스 창을 새로 띄워서 캔버스 사이즈를 가로 백칠십에 높이 삼십이로 투명 이미지를 만드시고 다른 하나는 높이 백이십일로 하셔서 투명 이미지로 다운받으세요. 이렇게 해서 투명 이미지 두 개와 gif 배경 스킨 이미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좀 더 도움이 되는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미지 편집 깨알 꿀팁도 같이 설명드렸는데 괜찮으셨는지요? 다음 시간에는 블로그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